왓 튜브, 이 시간에는 중국 동맹이 힘없는 이유를 다른 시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 GDP 세계 2위를 달성한 지 10년이 됐고 세계 1위 미국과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전쟁에서 미국은 동맹이 늘고 있지만 중국은 동맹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동맹이 없는 것일까요? 있어도 왜 도움이 되지 못할까요? 중국이 과거 청나라 경제력은 세계 1위였습니다. 하지만 아편전쟁에서 동맹국 하나 없이 싸우다가 영국에 속절없이 패하고 말았습니다. 아편전쟁 교훈 때문인지 중국은 동맹 중요성을 알고 동맹을 만들려 노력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과정에 있는 것이 바로 1대1로입니다. 1대1로 명분은 경제발전이 더딘 나라에 차관을 빌려주고 항만, 철도 같은 인프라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1대1로 속내는 미국만큼 동맹을 만드는 것입니다. 중국은 지정학적으로 미국 동맹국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세계 1위 패권국이 무력전쟁 없이 패권 지위를 내려놓는 경우는 없는데요. 중국이 미국과 경제전쟁 다음 군사전쟁을 한다면 중국 본토 밖에서 중국을 도와주는 나라가 없기에 1대1로 참여국을 동맹국을 만들어 미국과 싸워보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동맹을 만드는 방법은 상대방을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가난하고 빚지게 만들어 중국에만 의존하게끔 하여 중국말을 듣게 하는 방법을 구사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사회주의 국가가 동맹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자면 파키스탄, 라오스, 스리랑카는 1대1로 후유증으로 재정 파탄을 겪고 있는데요. 파키스탄의 경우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려 했지만 IMF는 중국의 돈이 간다며 거부하고 있습니다. 만약 IMF에서 돈을 빌리지 못하면 또다시 중국의 돈을 빌려 중국의 돈을 갚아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때 중국은 돈 대신 파키스탄의 철도, 항만 등 인프라 시설을 요구합니다. 현재 중국 동맹국이라 할 수 있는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산유대국이지만 미국을 몰아내고 중국과 손을 잡은 후 더욱더 가난해졌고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모든 것을 국가에 의존하는 사회주의 국가 국민으로 변했습니다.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천문학적 투자를 했는데요. 돈 대신 베네수엘라 석유와 항만을 노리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이 동맹을 만드는 방법은 스스로 서려는 나라와 동맹을 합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과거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스스로 서려 했고 그 과정에서 미국 도움이 있었습니다. 반면 중국 1대1로 국가들은 인구와 국토 면적, 지하자원 면에서 미국 동맹국보다 우월하지만 모든 것을 남에게만 의존하는 나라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나라들은 동맹이 되어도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할 뿐 아니라 결국은 중국 적대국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피드백 부탁합니다.